어, 먼저 어, 브룬스트롬 접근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브룬스트롬 접근법은 당연히 브룬스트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음, 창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편마비 환자에서 일어나는 자발적 운동을 복제하여 치료와 일상생활 훈련에 이용하려고 했고, 그리고 어, 정, 경직성 단계 편마비에서는 기본적으로 팔다리 공동운동, 원시자세 반사, 연합 반응이 다시 출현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동운동과 원시반사는 발달 단계 초기에서는 정상적인 것에 착안하여 치료에 활용하고, 고유수용성 및 외수용성 자극은 협력을 유도하는데, 협력을 유도하는데, 협력을 유도하는데 어, 보조적으로 이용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저항 같은 경우는 한 근육의 수의적 수축에 의해 다른 근육의 운동을 촉진하는 수단으로, 촉진 수단으로 작용한다고 하였고, 피부 자극 같은 경우는 중요한 근육의 보강을 위해서, 중요한 근육의 보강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자극과 시각의 피드백은 그래서 어, 신경학적인 운동치료 방법이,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보바스, 보바스. 자, 보바스는 편마비 환자의 회복 단계, 그 다음에 신경, 음, 보바스의 신경발달학적 접근법 안에서 이제 정상자세 반응 패턴들을 보면, 정상자세 패턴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바로잡기 반응과 그리고 평형, 평형 반응이 나타나요. 바로잡기 반응과 평형 반응이 나타나고, 그리고 특히 바로잡기 반응 같은 경우는 과제 시 환경이나 중력의 환경이나 중력의 영향에서 신체를 바르게 유지하려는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바로잡기 반응과 이 평형 반응이 성숙되기 전까지 원시 반사가 조, 조, 존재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편마비 경우 서기나 몸통 균형 조절 시 바로잡기 반응과 평형 반응의 장애로 이런 허용 범위가 좁아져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 버리는 이런 연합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바스에서는 연합 반응을 굉장히 싫어해요. Associated Reaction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거를 줄이는 것을 치료 목표로 갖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병적 현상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요. 뭐 긴장반사, 양성지지반사, 양성지지반응, 연합반응, 연합동작 이런 병적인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중추신경계 손상 시 어, 환자의 가장 큰 문제점들로 어, 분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긴장반사 같은 경우는 뇌 통합이 일부 풀려서 통합이 잘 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병적 징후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편마비 환자 같은 경우는 비대칭성 긴장반사의 영향을 많이 받고 어, 주로 건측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 특징이 나타나요. 주로 건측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양성지지 반사 같은 경우는 반사구를 통해 형성된 정보가 근육을 지속적으로 수축시킵니다. 그래서 환자 스스로 이완이 어렵고 자세를 고정시켜 버려요. 그리고 양성지지 반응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의 고위중추 지배로 고위중추와 운동감각적 통합을 이루는 형태를 갖고 어, 뭐 발바닥에 갑작스러운 압력 자극에 유발되는 뭐 폄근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연합 반응은 높은 긴장, 즉 경직성을 가진 사람에게서 긴장력이 증가돼서 나타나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수의적인 조절 자체가 잘 안 돼요. 뭐 연합 동작은 정상적인 긴장력 혹은 거의 정상적인 긴장력을 가진 사람에서의 과잉 움직임으로써 어려운 작업을 수행하거나 새로운 일을 배울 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바스의 신경학적, 신경발달학적 접근법에서 사용되는 치료에 이용되는 기술들을 좀 간략하게 보면, 첫 번째로 이제 반사 억제 자세라고 해서 바로 누운 자세, 엎드린 자세, 앉은 자세 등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사 억제 패턴 치료라고 해서 반사 억제 패턴으로 비정상적인 반응을 억제하며 자동 반응과 수의적인 동작을 동시에 촉진시켜요. 그래서 정적 자세보다 동적 자세를 이용한 전신 경직 패턴 발생을 억제시키는 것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반사 억제 패턴 방법으로는 머리 운동, 뭐 팔 이음 부위 위팔 운동, 골반과 다리 운동, 엎드린 자세, 바로 누운 자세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서 긴장도를 어, 억제시키거나 촉진시키거나 합니다. 그 다음에 고유수용기와 촉각 자극을 주어서 어, 저긴장증 후 명백한 혹은 실질적인 근약화가 있을 때 사용하고요. 그리고 경직성이나 간헐적 경축은 치료 시 완전히 억제하거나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감각 유입의 부족 때문에 기한된 근약화가 있을 때 사용하고, 실질적인 감각 결함은 아니지만 어린이가 감각운동 경험 부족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모를 때 사용하고, 치료사 손 또는 여러 치료기구들을 이용해서 고유수용기를 자극하기도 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핵심 부위 조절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뭐 key point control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직 패턴을 억제시키고 정상 패턴으로 유도하기 위해 핵심 부위 조절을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신체의 몸통 부위가 가장 중요한 핵심 조절 부위이며 팔다리와 같은 말초 부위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쪽 핵심 조절 부위는 검상돌기이고 바로 서기 반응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몸통 조절점은 뒤쪽 흉추 칠, 팔 번 머리, 어깨, 골반으로 몸통과 팔, 다리의 움직임에 대한 안정성에 영향을 주고, 그리고 먼쪽 조절점은 손과 발로 가동성에 강한 영향을 줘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으로 바로잡기 반응과 평형 반응을 유도하며 불필요한 동작을 억제시키고, 운동 발달 치료 진전 단계로 뭐 머리 조절, 구르기, 옆으로 앉기, 앉은 자세, 편보호 반응, 앉은 자세를 위한 바로잡기 반응, 네발기기, 무릎서기, 균형 반응, 한쪽 무릎서기, 서기, 걸음, 계단 걸음의 단계로 치료를 점점 진전시켜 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이타 접근법이에요. 보이타 접근법은 보이타 박사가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뇌성마비에 대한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를 굉장히 강조했고, 조기 평가의 기준은 영아에게 자세 변화를 주어서 나타난 영아의 반응을 종합해 개발했고요. 열한 개의 운동 유발점과 여섯 개의 자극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사적 기기, 반사적 뒤, 뒤집기와 같은 치료에 이용되는 몇 가지 양식들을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 자극 방향과 어, 운동 유발점 정도는 좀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좀 보면 어깨뼈 봉우리, 어깨뼈 봉우리 이쪽 얘기하는 거죠. 어깨뼈 봉우리. 그 다음에 위팔뼈 안쪽 위관절 융기라고 해서 이쪽 부분, 그리고 노뼈의 붓돌기라고 해서 이쪽 부분, 넙다리뼈 안쪽 위 관절 융기, 그래서 이쪽 얘기하는 거죠. 가쪽 위 관절 융기, 그 다음에 발등치 뼈 가쪽, 그 다음에 뭐 가슴 유발점, 그리고 몸통 유발점, 그리고 어깨뼈 안쪽 가장자리 아래 삼분의 일 위 앞 엉덩뼈 가시, 중간볼기근, 이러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정도 둡시다. 그 다음에 이제 피엔에프 접근법이라고 해서 헐만 카벳이 개발을 했죠. 그래서 환자에게 필요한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 특정한 요구를 신체에 가하는 것으로 어, 피엔에프 접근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피엔에프에 이용되는 운동의 패턴들은 일반적으로 집단 운동 패턴을 가지고 있고 나선적이며 회선적인 것과 일치하게 돼요. 그래서 팔과 다리에 디원과 디투 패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디원 flexion 패턴은 굽힘 모음 가쪽 돌림, 굽힘 폄, 굽힘 또는 노쪽 치우침 굽힘, 손가락 관절은 굽힘 또는 폄, 굽힘, 모음 또는 폄 이렇게 써져 있고, 동작들을 직접 해보면서 움직여 보시면 더 편할 거예요. 어깨 관절들은 원 패턴의 폄, 그리고 벌림, 안쪽 돌림, 그래서 뒤침 또는 엎침, 그리고 좌쪽 치우침, 폄, 폄 또는 굽힘, 벌림, 폄, 벌림 또는 굽힘, 모음 이런 동작들이 있어요. 그리고 디투 패턴은 flexion 패턴과 익스텐션 패턴이 있는데, 굽힘, 벌림, 안쪽 돌림의 어깨 관절과 굽힘 또는 폄, 그리고 노쪽 치우침 폄, 굽힘 또는 폄, 굽힘, 맞섬 또는 폄, 노쪽 치우침. 디투 익스텐션 패턴은 폄, 모음, 가쪽 돌림, 폄 또는 굽힘, 엎침, 자쪽 치우침, 굽힘, 폄 또는 굽힘, 그리고 노쪽 치우침 또는 굽힘 맞섬 이렇게 분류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리 역시 어, 디원 flexion extension 패턴과 디투 flexion extension 패턴이 있고요. 그래서 굽힘 모음 가쪽 돌림, 그리고 굽힘 또는 폄, 발등 굽힘, 안쪽 번짐, 폄. 디원 익스텐션 패턴은 폄, 벌림, 안쪽 돌림, 폄 또는 굽힘, 발바닥 굽힘, 가쪽 굽힘, 굽힘 등. 그리고 디투 flexion 패턴은 굽힘, 벌림, 안쪽 돌림, 굽힘 또는 폄, 발등 굽힘, 가쪽 굽힘, 폄 이런 것들을 동작이.
자, 운동의 움직임과 관련된 세 가지 요소들은 당연히 굽힘, 폄, 모음, 벌림, 돌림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도 돌림은 가장 작은 움직임이 발생되나 가장 큰 자극이 피엔에프 안에서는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뭐 나선적인 것과 대각선적인 패턴을 갖는 특징을 갖고, 패턴 운동이 시작될 때 나선적 특징을 가진 돌림 운동이 나타나고 후에 이 운동의 대각선 방향의 요소가 첨가되어 등장성 수축과 등척성 수축이 혼재돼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피엔에프에서는 다양한 어, 원리가 있어요. Basic Principle이라고 해서 어, 다양한 원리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저항 같은 경우는 근수축을 촉진하고 어, 운동 조절력 능력을 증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근력을 증가시켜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등장성 수축이라든가 등척성 수축을 유도하기 위한 방법으로도 사용돼요. 그 다음에 이제 irradiation이라고 하는 방사는 매우 큰 자극을 근육에 가하면 멀리 떨어진 근육에게까지 영향을 주어서 반사적 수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특별한 패턴 안에서 근육을 더 활성화시키는 데 사용되고요. 그리고 맨손 접촉, 매뉴얼 컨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맨손으로 환자를 잡을 때 환자의 피부 감수기와 다른 압력 감수기들이 자극돼서 환자의 치료에 도움이 되어 근수축을 더 시켜주기도 하고, 그리고 시각적 자극이라고 해서 환자의 자세와 동작을 환자가 스스로 보면서 조절하고 교정하거나 할 때 사용되기도 하고, 또 눈의 움직임은 머리의 운동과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눈을 이렇게 오른쪽을 보면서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는 것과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에 동작 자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시각적 피드백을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구두명령, verbal command라고 하는데, 치료사가 구두명령으로 뭐 팔을 올릴 건지 내릴 건지 아니면 힘을 세게 줄 건지 약하게 줄 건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도 해요. 그리고 목소리를 어! 이렇게 크게 얘기하면 환자의 긴장도가 올라가고, 목소리를 천천히 예 이렇게 하면 환자의 긴장도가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견인이라고 해서 traction이라고 해서 관절면을 조금 서로 떨어뜨려서 운동성을 촉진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approximation이라고 압축 혹은 접근이라고 해서 관절면을 밀착시켜서 안정성을 과 유지 능력을 촉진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스트레치라고 해서 신장이라고 해서 근육이 최대로 길어졌을 때 일어나고, 그리고 길어진 근육은 동일한 관절을 지나는 협력근 또는 다른 연관된 협력근의 수축을 촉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이죠. 타이밍을 동작가, 동작이 순차적으로 연속적으로 알맞게 일어나게끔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장 잘 협응하고 가장 잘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몇 가지 테크닉들이 있습니다. 어, 반복 수축이라고 해서 어, 작용근의 근력 강화 및 협조성을 향상시켜주기 위한 방법, 그리고 slow reversal이라고 해서 어, 근력 증가나 혹은 어, 협조성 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그리고 느린 반전 유지 slow reversal hold라고 해서 관절의 안정성을 증강시켜주고 근력을 증강시켜주는 방법, 그리고 rhythmic stabilization이라고 해서 안정성과 협응 능력을 어, 증진시켜주는 방법, 그리고 rhythmic initiation이라고 해서 운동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어, 환자가 어떻게 운동을 할지 가르쳐주는 방법, 그 다음에 뭐 hold relax, contract relax와 같이 어, hold relax 같은 경우는 통증을 감소하고 수동 운동 범위를 증가시켜주고요. 그 contract relax 같은 경우는 근육 이완과 관절 가동 범위 증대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기타 신경학적인 운동 치료 방법들이 있어요. 어, 뭐 task oriented 방법이라고 해서 과제 지향 접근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신경근을 효율적으로 활성화하는 기능적 과제에 초점을 맞춘 훈련으로 최신에 제시되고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환경과 과제 분석, 되먹임, 훈련에 관한 연구들의 의미를 고려해서 운동을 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씨아이엠티라고 해서 제한된 운동 치료가 있어요. 제한 유도성, 즉 단기간 동안에 강도 높은 훈련을 받는 것이 특징이고, 건강한 쪽을 제한하고 환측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어, 신경계나 근골격계 모든 치료에서 물리적인 인자 치료들이 어, 사용되기도 해요. 통증과 관련된 뭐 핫팩, 냉치료, 적외선, 심부투열, 신경근 전기자극, 경피신경, 간섭전류, 기능적 전기자극, 에프에스 이런 것들이 어, 신경학적 운동 치료 및 신경학적인 환자들을 관리하는 데도 많이 사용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보조기들, 뭐 발목 에이에프오, Q cane, 뭐 cane, shoulder sling 이런 것들이 사용돼요. 특히 어깨 보조기 같은 경우는 subluxation이라고 하는 stroke 환자들에게 나타나는 아탈구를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합니다.